그러면 대한상의 박용만 회장님 모시고 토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어, 이런 자리를 수락해 주신 대통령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음, 기, 업종, 규모, 또 지역을 감안해서 약 한 백삼십여 분의 기업인들이 이 자리를 하셨습니다. 먼저 어, 제가 저희 기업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구에서는 산업혁명이 시작된 이래 약 삼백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일어난 일을 저희 기업계에서는 불과 반세기 만에 이루어냈습니다. 이 앞에서 보시다시피 전 세계 어느 곳을 봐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업의 깃발이 꽂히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렇게 세계를 향해 뛰고 외연이 이 커져오는 그러한 일을 반세기 동안에 해왔습니다만 또 역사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 반세기가 또 그다지 긴 시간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외형은 커졌지만 또 저희 기업계는 아직 청소년기에 해당하지 않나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가끔, 음, 저희가 실수도 있고 또 그래서 국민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드리는 경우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왕성한 청년기에 실수도 하지만 앞날을 향해서 뛰어가는 그런 기업들을 봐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계를 뛰어다니고 또 시장을 뛰면서 저희 회사의 사업을 늘리고 외연을 키우는 것이 저희 기업인들의 보람입니다. 또 그렇게 해서 얻어진 수확으로 임직원들과 더불어 삶의 터전을 만들어 나가고 또 세금 많이 내서 나라 살림의 보탬이 되는 그런 방식이 저희가 아는 유일한 애국의 방식이고 저희 기업인들의 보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정부에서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또 국회에서도 와 주셨습니다. 이런 기업인들의 삶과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오늘 열린 마음으로 저희들 얘기를 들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가끔 좀 불편한 얘기가 있으시더라도 경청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를 수락해 주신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제가 만나 뵌 그 어느 정상분보다도 경청을 잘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그런 음, 경청의 분위기가 또 받아들여 주시는 그런 분위기가 오늘도 계속 이어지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또 기업인 여러분께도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렵사리 만들어진 자리고 또 건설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을 만들기 위한 그런 음, 주고받는 자리이니만큼 사적인 이해에 국한된 개별 기업의 소원수리 형식의 제안은 좀 지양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제도나 정책 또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전하는 그런 데 집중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토론을 이제부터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진행에 앞서서 제가 대통령님께 한 가지 건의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 워킹 미팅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상의를 탈의를 하고 진행을 하면 어떨까 제가 건의를 드려보겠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상의 탈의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하실 분이 손을 드시면 제가 임의로 지정을 해서, 어, 지정을 해드리면 질문하시는 분의 소속과 성명을 먼저 밝혀주시고 이 분 이내로 시간을 엄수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분 이내로 말씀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때로는 제가, 어, 특정 분을 지정을 해서 말씀을 청하는 경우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만약에 초과하시게 되면 발언 중이라 하더라도 제가 시간 초과 사실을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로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